쳤는데.
야, 피딩 피딩 피딩.
내거 뱉고 니거 먹었나? 오. 쏘가리다.
어, 어, 아.
오전 피딩에 얻었나? 사진 찍어볼게. 그럼 찍으면 된다.
아.
이거 역광이다. 다, 다 내고 저자 사진. 저자 안 들어보자. 하나, 둘, 셋.
잠깐만. 또, 아이씨.
하나, 둘, 셋. 더. 가까이.
꽁 물었다.
그니까, 입 안 벌어진다니까.
뭐 하노 이거?
그거에 고만한 게 그건데, 그때 동네에 잡았을 때 내거 있잖아. 입을 안 벌리더라니까.
야, 이거 입으로 안 문다.
그 뒤로, 뒤로 넘기고. 그 앞으로 하던가.
아니.
괜찮은 거야.
야.
아니, 난 이게 낫다.
하나, 둘, 셋. 축하한다. 야, 어복 있네.
아, 씨.
어복 있어. 어, 위에다 그거 어복 있는 로드네. 빨리 잡았잖아.
아. 빨리 맞춰놔야겠다. 오래 어, 진짜 빠르다. 너무 짧다. 아.
아, 나 오른손은 너무.
내가 보기엔 지금 용대 놀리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. 어? 내가 잡아. 이게 입질이 탕 때리는 느낌이 아니고 탁 탁 뜨네 지금.
나도 이거 챔질하는 버릇 고쳐야 되는데.
배스 하던 식으로 해서 한다.
응, 쏘가리 들, 들면 되는데, 그냥. 나 사진 찍어줄게. 거기서 찍으면 된다. 이거 역광이다. 축하한다. 내가 도전이야, 촬영이. 더 가까이 온다, 더 가까이. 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어, 어,
영. 하나, 하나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가까이.
잠깐만. 와, 딱 물었다.
그니까, 이거 안 벌어진다니까.
이거 코너 이거.
근데 그게 고만한 게 그건데, 그때 동네에 잡았을 때 내 거 있잖아.
응.
이걸 안 벌리더라니까.
아, 입으로 문다.
뒤로, 뒤로, 뒤로 넘기고. 그래, 앞으로 하든가. 니 편한 대로 해라.
나, 아니, 난 이게 낫다.
응. 고기, 고기. 릴 안 보인다.
됐다. 됐다, 니는 안 보여야 된다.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찍을게. 하나, 둘, 셋. 축하한다. 야, 어복 있네. 어복 있어. 어, 우에다 그거 내 어복 있는 로드.